오늘 이 하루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을 받는 그러한 평화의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나눌 경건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칠 절로 삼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시면서 그들에게 정말 놀라운 그런 말씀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너희들 중에 한 사람은 나를 팔리라, 이렇게 주님이 불현듯 말씀을 하십니다. 이에 열두 제자들은 놀랬습니다. 아니, 누가 주님을 배반한다고 하시는 말씀인가? 내가 그렇습니까? 내가 그렇습니까? 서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심지어는 가룟 유다까지도 내가, 나는 아니지요. 그렇게 주님 앞에 반문을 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나와 함께 그릇에 손 넣는 그 사람이 바로 나를 파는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배신하는 사람은 바로 예수님의 최측근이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떡을 떼는 사람, 예수님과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한번 돌이켜봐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아, 나는 이제 더 이상 너희들과 함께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마시지 않겠다. 이제 내가 마실 때는 새 포도주, 아, 아버지의 집에서 우리가 함께 새로운 포도주를 나눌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최후의 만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나누는 유월절의 식사였습니다. 아, 그러면서 오늘 밤에 너희들이 다 나를 버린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성경에 기록된 바 양을, 어, 목자를 치기 때문에 목자를 치리니 그 양떼가 다 흩어지리라, 그 말씀을 하십니다. 이에 제자들은 아, 저희들이 절대로 주님을 버리지 않는다고 하면서 특히 베드로가 이 사람들은 다 아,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절대로 주님을 버리지 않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하니까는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오늘 밤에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부인하리라. 이에 베드로는 내가 죽을지언정 주님을 절대로 버리지 않겠다고 그렇게 맹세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을 보면은 모든 제자들이 그렇게 동일한 맹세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또 무엇을 배울 수 있습니까? 우리는 맹세는 하고 하나님과 약속을 하지만은 그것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님을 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어렵고 환난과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격리 기간과 이 팬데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로부터 멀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은 더 세상적으로 치우쳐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혹시 예수님을 버리고 예수님을 배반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또 성령의 힘을 간구하며 정말 회개하며 겸손하게 도우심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 성령님의 도우심 없이는 우리도 주님을 버릴 것이요, 주님을 배반할 것이요, 주님 앞에 멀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늘 주님을 정말 쫓을 수 있고 따를 수 있고 함께 있을 수 있는 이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힘, 능력, 보호하심으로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그 어떤 환난 속에서도 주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끝까지 주님을 따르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